아, 네. 아, 좀 기다리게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네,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게임만 하면 됩니다. 아, 아닐 거야. 아닐 거야. 아닐 거야. 프로그램이 없대. 아, 프로그램이 없대요. 안 돼. 아, 이럴 수가 없어. 아이디 때는 그냥 잘했는데 왜 여기 이거는 프로그램이 없다고 나와. 안 돼. 아, 이거 아닐 거야. 아닐 거야. 이거 설치할 때까지 또 기다려야 했네요. 아우, 진짜. 설치는 금방 안 걸리니까. 아유, 설치가. 아, 설치. 이거 진짜 녹화할 때 진짜, 아무것도 아닙니다. 진짜 몰랐네요. 아이디 때는 그냥 평범하게 했는데, 아, 진짜. 너 이러면 또 진짜, 아, 오! 오, 나 몰라, 이씨야.
Yeah! Woohoo!
네, 됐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잠시만요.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뭐야? 삭제. 네, 아야, 잠깐만. 아, 이거 댓글창을 조금 열면 안 되겠네요. 볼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고. 됐습니다.
Come on!
간단하네요. 아, 잠깐만. 이거 왜 소리가 안 나? 말도 안 돼. 빠밤빠 빠밤빠밤빠 빠밤빰. 아, 미치겠다 이거. 아유, 저 양반 이거 장난해요. 아, 진짜 짜증나게 이거 왜 이래 나한테. 아, 이거 진짜. 아.
아, 진짜. 아, 이거 진짜 왜 그래. 아, 진짜 왜 그래, 나한테. 아, 진짜 미치겠다. 으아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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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한테 왜 그래. 진짜 나한테 왜 그래. 아, 모릅니다. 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런지 진짜 모르겠네요. 아, 진짜. 아, 나한테 진짜 왜 그런지 진짜 모르겠네요, 이게. 아, 진짜 왜 그래, 나한테. 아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진짜 또 시간이. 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진짜. 아, 진짜 이거 진짜 왜 이래. 나한테 진짜 왜 그래요, 진짜 저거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야, 이거 진짜. 음악을, 아, 이 음악을 이거 뭐로 틀어야지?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, 뭐야. 은원 틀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금방 옵니다. 아, 진짜 왜 이래, 나한테. 아이씨.